했는데 또 어떻게 하는 거야?
이 아저씨.
그 아저씨가 그렇게 하는 거야? 해봐. 또 읽어봐. hyunsori가.
왜 거비 카이버 피고 비스 예 세바스틴이야.
그러는 거야?
아, 세바스찬. 세바스찬 노래 어떻게 해요?
근데 사실 봐봐.
어떻게 해요? 세바스찬 노래 어떻게 하지?
또 읽어봐.
한지 다시 봐봐봐봐.
맞았어.
아, 진짜 징그러네.
이거 뭐예요? 포골.
너 자꾸만 걸리지 마.
포골 뭐가 돼?
이따가 또 읽어봐.
어, 또 해봐.
아우, 너 너무 잘 읽는다, hyunsori. 영어책을 너무 잘 읽어. 또
세바스틴.
세바스찬.
세바스틴.
읽어봐.
얼비 예 카야이네.
또.
A B C 커버 M M A B C D E F G A B C D M M O P Q S T U V W X Y and Z. Now I know my A B C. Next I want to sing let me.
아, 너무 잘한다. 책도 잘 읽고 노래도 잘해네. 또 그 책은 또 뭐야, 현솔아?
그것도 읽어봐, hyunsori.
그
응?
그거 읽어봐, 그거.
책도 읽어봐.
Beast and Beast다. Beauty and Beast다.
이거 무서워, 이거.
그건 무섭지?
응.
그 여기 읽어봐, hyunsori.
그 읽어봐.
여기 읽어봐.
글씨 읽어봐.
얼마 그저 말매 A C A A P A P A P A P A P P A P
내가 영어로 된 모든 말을 다 갖다 붙이고.
예.
아, 기가 막히다.
예.
그래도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?
아, 발음이 얼마나 좋을
제 이거야.
응?
것 같은지 아냐.
입 모양은 완전 미국 사람.
입 모양 좀 봐. 발음이 꾸글럭꾸글럭 굵어.
너무 많으면 I 피고 I 피고 I 피고 I purple M M M 커블.
징그러워 진짜. 이거 웬일이냐. 이거 뭐가 되려고 이러는 거야 얘는. 아, 징그러워 죽겠다 진짜. 요새 아주 피크야. 또 다 읽었어?
얘 무서워요.
걔는 무서운 애야?
무서워요?
얘 무서워. 얘 무서워.
무섭다. 엉 하는 것 같아요. 엄마 무서워. 엄마 무서워.
어구 무서워. 어머니 도망가고 싶어.
아이고 무서워.
세상 웬일이냐. 내가 갑자기 이래네.
이거 뭐야? 이거?
걔 beast야.
어?
Beast.
저거 읽어봐. 저기
야수야, 야수.
읽어봐.
현솔아 여기 읽어봐, 여기 여기.
여기 책 글씨 읽어봐.
여배고 하지 마.
너,
아니 아니 했어. 아빠 읽어보라 그런 거야.
그래, 읽어봐.
현솔아 읽어봐.
hyunsori가 읽어. 잘 읽어.
G I P G R B A P G B A B C D. 여거 이거 풀면 M M M 크별 A P A B A P A P C A P Q
야, 너는 <laughs> 한 단어 되는 거 가지고 장문을 막.
Beast. Beast. 뭐 기가 막히게 아는 것 같아.
A P K A P K. 아빠 웃으지 마.
웃지 마. 왜 웃어? hyunsori 책 읽는데.
얼미 그레이비 a pigger. A pig a pig a pigger.
꼴에도 무슨 기분 되게 나빠해. 아, 다 읽었어? 응? 뷰티 비스트 다 읽었어?
그 인어공주 읽어 현솔아. 인어공주.
Big baby a pretty a pig a bubbles.
현솔아, 그 Little Mermaid 언니가 노래
와, 읽고 싶나 봐 이제.
얘 한국 글씨는 안 읽으려고 그래.
어떻게 해? 그렇게 해.
그거 무서워 안 무서워 현솔아?
안 무서워.
안 무서워?
아, 세상에.
아이고, baby a pigger.
재롱이 하늘을 찌른다 이제. 아유, 또 시작이야.
I'm a pigger.
오늘 얘 소득 건졌다. 얘. 큰 소득 건졌다.
그래.
있잖아.
이걸 나중에 지가 영어 배우면서 보면 얼마나 웃긴다 그래.
현솔아, 이 책은?
이솝 이야기.
개미.
개미 이거 읽어줘, 이제.
예.
I pick a bird, a pick a brain. 엄마의
이거 읽어봐, 이거는. 아유, 아유.
아유, 정말.
I pick A pepper.
이거 읽어봐, 이거. 이솝 이야기. 이거 개미 읽어봐, 현설아. 응? 개미 읽어봐.
응?
개미 이거.
개미 안 무서워.
그래, 안 무서운 것 좀 읽어보지. 이건 어떻게 읽는 거야?
응?
할머니 모르는데?
너 좀 읽어봐.
현솔이가 읽어볼래? 아, 잘 읽겠다, 현솔이가. 어디 읽어봐.
할머니 이거 이거.
응? 응.
할머니 이거 이거. 할머니 이거 이거.
응, 응, 그래, 알았어.
응.
양치기 소년은 깔깔깔 웃었답니다. 현솔이는 어떤 거 읽을 건데?
형어는 영어, 형어는 현솔이는 영어로 읽어.
이거 이거.
그래? 아, 징그러 죽겠다.
읽어, 현솔이는 읽어.
진짜 무시치는 것 같아.
현솔이는 영어로 읽어.
응?
어, 영어 읽어 현솔이는.
읽어.
어떻게 읽어? 큰 소리로 읽어줘봐. 큰 소리로 현솔이가.
양치기 소년은 깔깔깔 웃었답니다.
미미 크비 엄마는 파비.
헤헤헤, 심심해서 장난쳐본 거예요.
아까 이거 TV 본 었어.
TV에서 봤어?
어. 뭔데 서 있어?
몬테소리에서 봤었어?
이건 무서워.
많은 걸 거야.
그건 무서워?
응. 어.
엄마야!
어.
아, 무서워.
어.
아, 무서워!
어. A B O K A P U B M M M P B B M M B A P G B A P G P A P G B.
아우, 너무 막 하고 싶은가 봐.
그런가 봐.
웬일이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얘 후딱 들어먹겠다, 야.
진짜 뭐 다음 주에 뭐 영어 하는 거 아니야?
M K B M B
크리스티스에는
빨리 봐서 되고 한 5개 국어 막 해줘라.
M B M M A P G B M M A P G B M M M M M Q B M M M P B G P G B My mommy and be good.
5달 전에, 5살 전에. 천재 하나 났다 그래. 저 입 좀 봐라. 입 모양. 아우, 어떡하냐, 저거를. 현설아, 이거는 읽기 싫어? 이솝 이야기는? 그건 재미없어? 이게 더 재밌어?
어, 어.
응? 이건 뭐야, 영어야?
얘를 좀 옆에서 찍어야지 입 모양 이렇게 하면 진짜.
영어야.
입 모양이 장난이 아니야, 진짜.
이거 베이비 아주 참이야.
베이비 아인슈타인이야, 그게?
응.
근데 저렇게 하니까.
아우 무섭다 현솔아 그거.
그만.
아우 무서워. 아빠는 너무 무서워. 아 무서워. 아 무서워. 아 무서워. 아 무서워. 아 무서워.
엄마! 엄마! 얘 뭐야?
책 찢어진다.
응?
책 찢어질라고.
현솔아 Monday, Tuesday 그거 한번 해줘봐 아빠.
그거 할까?
할머니도 그거 듣고 싶은데.
There are 7 days, there are 7 days. 그거 해볼까?
응? 그것 좀 해봐.
해봐.
할머니 듣고 싶어. hyunsori 너무 잘해. 그거.
시작.
시원해.
시원하지? 야, 시원해.
현솔이 해봐.
걔 근데 한번 해보자. 응? 7 days 좀 해봐.
아빠 하지 마.
알았어 아빠 안 할게. 7 Days 한번 해봐 현솔아.
7 days 한번 하고 자자.
어?
응? 현설아. 응?